어휴, 맛있어. 어휴, 너무 맛있는데? 정말 메리? 음, 맛있어. 먹고 싶니? 음, 음, 맛있어. 어휴, 아우, 맛있냐. 엄청 맛있어. 음, 맛있네. 그 맛있지? 먹고 싶냐? <laughs> 울 것 같다, 메리야. 안 주면 울 것 같아? 아유, 맛있나. 냠냠냠냠. 아유, 귀염둥이들아. 알아서 줄게. 니네 건 식히고 있어, 지금. 음, 뜨거워서 못 먹어. 좀만 기다려. 귀염둥이들. 아이, 이뻐라. 줄게, 아빠가. 그래, 그래.